섞을 통, 그리고 미리 만들어둔 액괴. 이건 투명 액괴인데 살짝 뭐라고 해야 돼? 투명 액괴처럼 안 보이시죠? 이게 지금 아이폼들이 좀 있어서 아이폼들도 좀 이렇게 건져줘야 되는데 잘 안 건져져요. 지금 이렇게 해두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어머머머머 이렇게 놓고 해볼게요. 이렇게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에다가 물을 이렇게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물풀을 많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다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로션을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꾹꾹 눌러서 좀 이렇게 섞어주세요. 거품이 좀 나도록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덩어리가 좀 생겨요. 이런 로션 덩어리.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로션 뚜껑을 닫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시고 또 이거 만든 액괴를 이 정도로 해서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 쏟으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액괴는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쏟으면 액괴를 만들어진 다음에 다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좀 더 앞으로 올까요? 네, 됐다. 여기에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때 핸드크림이 덩어리가 나와요. 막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는 빨리 넣어주세요. 이때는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밖에 어른들이 있으셔서 못 나가고 이거를 섞일 때까지 이렇게 계속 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막 밖에 이렇게 나가도 돼요. 어차피 담을 거잖아요. 이제 좀 뭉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여기 있던 거 떼주고 넓적한 면에 있던 건 좀 떼주세요. 그 다음에 얇은 쪽으로 이렇게 저어주세요. 대충은 다 됐는데 이거를 이렇게 깨끗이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던 거를 다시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럼 얘가 알아서 흡수해요.
이거 흡수시킬게요. 네, 거의 다 했는데 이렇게 아주 잘 흐르게 되었어요. 네, 좀 화면이 좀 달라졌죠? 이렇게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화면을 바꿨어요. 쭉 늘리는데 아주 아주 흐느적 흐느적 거리게 되네요. 여기에다 색깔을 첨가하고 싶으면 색깔 한번 첨가해 볼게요. 네, 이런 식의 물감을 가지고 왔는데 어떤 색이 좋을까요? 저는 먼저 파란 색깔 해볼게요. 파란 색깔 예쁠 것 같네요. 먼저 파란 색깔을 살짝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묻혀주세요. 그런 다음에 물감 뚜껑을 닫고 이렇게 섞어줄게요. 이게 완벽한 투명이 아니라 솔직히 반투명이라서 살짝 마블링 그런 게 되면 이뻐요. 마블링이 됐으면 좋겠는데 마블링 안 돼요, 얘는. 이거 마블링 액괴가 아니니까. 여전히 잘 어울리고 좀 색깔도 이쁘네요. 색깔은 이런 색깔이에요. 이거 바풍이 좀 잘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잠시만요. 이 바풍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바풍을 하려면 먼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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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밖에 들리는 소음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됐다. 엄청 잘 돼요. 네, 갑자기 방에 누가 들어오는 바람에 그래서 바풍은 좀 터졌어요. 다시 할게요. 바풍은 언제든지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넓혀서 조금밖에 안 됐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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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예, 터졌당. 바풍놀이가 좀 재밌네요. 빠빠요.